이제 축구팀도 비트코인을 사는 시대야. PSG가 그걸 최초로 해냈어. 좋아요 누르면 오늘 하루 좋은 일만 생길 거야. 프랑스 리그1 챔피언 파리 생제르맹 PSG가 비트코인을 공식 보유한다고 발표했어. 스포츠 구단 중 비트코인을 재무제표에 편입한 건 PSG가 최초야. 이 소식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비트코인 2025 컨퍼런스에서 나왔고 게임스탑에 이어 또 하나의 기관급 매입 사례로 떠올랐어. PSG는 법정화폐 준비금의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해서 보유 중이야. 팬의 80%가 34세 이하라는 점도 이 결정을 뒷받침했어. 젊은 팬들과 디지털 금융으로 소통하겠다는 거지. 지금 PSG는 챔스 결승까지 앞두고 있어서 글로벌 주목도는 최고조야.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 보유를 선언한 건 스포츠와 가상자산이 이제 본격적으로 연결된다는 의미야. 현재 비트코인은 고점 대비 5% 이상 하락 중이지만 기관들의 매입은 멈추지 않고 있어. 그리고 너도 이제 기관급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시작해볼 수 있어. 거래량 많고 국내보다 10배 이상 큰 해외 대형 거래소야. 수수료도 최대 60%까지 자동 환급된다고 하니까 지금 바로 프로필 링크 확인해.